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소식은요.
권영세 국민의힘 의원 인터뷰 기사를 좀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라디오 인터뷰 하신 내용인데요.
네, 맞습니다.
당내 인적 쇄신 요구라던가 또 과거 여러 결정에 대한 그분의 생각이 담겨 있어서요. 아, 지금 국민의힘 내부 분위기를 좀 엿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이 기사를 보면 현재 국민의힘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또 주요 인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그 당의 단합 문제하고 또 여당 견제 이 두 가지 목표 사이에서 고민하는 모습이 좀 보여요.
맞아요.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그 당내 일각에서 나오는 인적 쇄신 주장에 대해서 권 의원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던가요? 좀 부정적인 것 같던데?
네, 상당히 부정적인 입장을 분명히 했죠. 그 표현이 백칠 명 의원이 똘똘 뭉쳐도 부족할 판에 여기 떼고 저기 떼고 뭘 하겠다는 건지 잘 이해가 안 된다. 뭐 이런 식이었어요.
아, 그렇게까지 단합이 정말 최우선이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지금은 뭉치는 게 먼저다 이런 생각인 거죠. 당장 뭔가 사람을 바꾸고 이러는 것보다는요.
음, 그럼 뭐 구체적인 대안 같은 건 제시했나요? 인적 쇄신을 아예 하지 말자는 건 아닐 테고.
아, 네. 인적 청산 같은 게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그걸 꼭 지금 해야 하냐는 거죠. 만약 필요하다면 한 삼 년 뒤 총선 때 가서 해도 된다. 뭐 이렇게 미루자는 제안을 했어요.
삼 년 뒤 총선으로요?
네, 지금은 일단 모든 구성원의 힘을 합쳐서 그 거대 여당의 독주를 막는 데 집중해야 한다. 이게 더 시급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만약에 그 여당 견제 역할을 제대로 못한다면 뭐 그때 가서 판단해도 늦지 않다. 이런 논리입니다.
아, 우선순위를 확실히 정한 거네요. 당장의 단합과 여당 견제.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안철수 의원이 예전에 제기했던 그 후보 교체 논란, 책임론 있잖아요. 뭐 권영세, 권성동 의원 출당 요구까지 나왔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입장이 어떤가요?
아, 그 부분은 굉장히 좀 강하게 반박을 했습니다. 당시 비대위원장으로서 그 후보 교체 시도가 당을 해치는 행위였다. 이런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고 딱 잘라 말했고요.
동의할 수 없다.
네, 심지어는 당시 상황에서 후보 교체를 시도하지 않았다면 그게 오히려 배임이나 직무유기가 될 수도 있었다. 이렇게까지 표현했어요.
와, 배임, 직무유기, 굉장히 센 표현인데요.
그렇죠. 자신의 결정이 뭐 어쩔 수 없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정당했다. 이렇게 강조하는 모습입니다.
그럼 그 후보 교체 시도 과정 자체는 어떻게 평가했나요?
과정 자체는 민주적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그런데 그 한덕수 전 총리로 교체할지를 묻는 당원 투표가 결국 부결됐잖아요.
네, 그랬죠.
그 결과에 대해서는 약간 의외였다고 회상을 하더라고요.
의외였다. 그게 좀 재밌네요. 왜 의외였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뭔가 근거가 있겠죠.
네, 근거로 든 게 당시 당원들 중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후보 단일화를 요구했었다는 점, 그리고 의원총회에서도 예순네 명 중에 예순 명이 지도부가 알아서 단일화 절차를 진행하라고 위임까지 했었다는 점을 들었어요.
어, 당원 구십 퍼센트에 의총에서도 육십 명이나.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압도적인 지지랑 위임이 있었는데 왜 실제 투표 결과는 다르게 나왔을까?
이게 좀 예상 밖이었다는 거죠. 그만큼 당시에는 단일화를 추진할 명분이 충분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뭐 과거 결정에 대한 방어는 여기서 끝나지 않은 것 같던데요. 작년 십이월에 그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당론 결정, 그것에 대한 얘기도 나왔죠?
네, 맞습니다. 그 얘기도 했어요. 당시 그 이재명 대표 관련 재판이 막 진행 중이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탄핵이랑 대선이 바로 이어지면 어떻게 보면 이 대표한테 면죄부를 주고 정권을 그냥 야당에 넘겨주는 결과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우려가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 그래서 당론으로 반대를.
네, 그래서 좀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는 게 좋겠다. 이게 당시 당의 입장이었다는 거죠. 전략적인 판단이었다. 이런 설명입니다.
그럼 지금 시점에서 그 결정을 돌아보면 어떻게 평가하는지도 궁금한데요?
지금 돌아가 그때 그 결정이 잘했냐고 본다면 우리 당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비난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여전히 당시로서는 좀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이 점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과거의 결정들이 계속해서 좀 발목을 잡거나 이야기가 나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자기 입장을 밝히면서도 동시에 지금은 미래를 봐야 한다, 단합해야 한다, 이 메시지를 같이 전달하려는 것 같네요.
네, 정확합니다. 결국 권영세 의원은 뭐랄까 미래를 위한 단합을 계속 얘기하면서도 과거 결정에 대한 책임론에는 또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약간은 좀 복잡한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미래를 위한 단합과 과거 책임론 방어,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좀 긴장감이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습니다. 과거를 어떻게 평가하고 또 미래 전략은 어떻게 짤 것인가, 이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게 앞으로 권 의원 개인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전체에게도 중요한 과제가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권 의원의 생각을 좀 자세히 들여다봤는데요. 이런 발언들이 앞으로 국민의힘 행보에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저희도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던져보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과거의 여러 논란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방어적인 입장을 취하면서 현재의 단합만을 강조하는 모습이 과연 삼 년 뒤 총선을 준비해야 하는 당의 어떤 혁신 동력이라든지 아니면 지지층에 다시 모으는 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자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